모든 매물 팔아드리고 찾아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매물왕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파트는 한화 포레나 청주 매봉 아파트입니다. 지금 더샵 그리니티에 이어서 청주에서 분양하고 있는 아파트인데 이제 곧 청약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화 포레나 청주 매봉 아파트의 설명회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매물왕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누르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한화 포레나 청주 매봉도 더샵 그리니티처럼 이렇게 평면도 분석과 브이알 같이 보는 그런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요. 즐거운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올라오시면 빨리빨리 보셔야 되니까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옵션 계약할 때 맞춰서 이렇게 브이알과 함께 옵션 설명도 더 자세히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알림 설정을 꼭꼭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파트의 기본 정보들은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사업명, 그러니까 아파트 이름 한화 포레나 청주 매봉 아파트네. 그럼 저희 다 알죠. 네, 그리고 대지 위치 충청북도 청주시 모충동 산 육십이 다시 십 번지 일 원, 네, 육십이 단지 십 번지 그쪽이라는 거예요. 네, 청주시 모충동입니다. 세대수는 천팔백사십구 세대. 이 정도면 대단지라고 봐도 뭐 흠잡을 게 없을 것 같아요. 네. 보통 요즘은 뭐 단, 단지가 뭐 크지 않은 아파트도 많이 분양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큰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사진으로 보셨다시피 엄청나게 커요. 지금 그리니티보다 더 큽니다, 여기가. 네, 단지 큰 거 좋은 것 같아요. 네, 주택용 보시면은 칠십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백사 제곱미터 들어갑니다. 삼십 평, 구 평, 삼십사 평, 그리고 사십이 평. 더샵 그리니티 같은 경우에는 대형 평수가 있어서 정말 좋았는데요. 청주에 분양한 아파트 중에 요즘 대형 평수가 잘 없었잖아요. 그리니티는 근데 딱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니티가 좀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오십오 평도 있었고, 그리고 육십오 평, 육십구 평 이렇게 펜트하우스까지 다 들어갔는데 여긴 좀 안 들어간 점이 아쉽습니다. 그래도 중대형은 있잖아요. 사십이 평, 백사 제곱미터. 네, 그 있는 게 어디야? 그쵸? 네, 건폐율. 이거 건폐율하고 용적률 부동산 기본 용어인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아서 제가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폐율은 땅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아파트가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지 비중을 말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땅의 십육 퍼센트가 아파트 지었다는 거예요. 근데 좀 십육 퍼센트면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더샵 그리니티 같은 경우에는 건폐율이 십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땅의 십 퍼센트만 아파트를 지었다는 건데 여기는 십육 퍼센트까지 이용해서 아파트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용적률은 백, 이백십삼 점 사삼 퍼센트인데 용적률이란 거는 아파트가 짓는 이렇게 부지가 있잖아요. 부지가 몇, 부지의 평에 비해서 올릴 수 있는 면적입니다. 그러니까 아파트가 평이 백 퍼센트라고 치면은 이백십삼 퍼센트만큼 평의 면적의 이백십삼 퍼센트만큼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시면 이런 데가 있잖아요. 이렇게 아파트 가다가 딱 꺾이는 부분이죠. 용적률을 맞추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땅의 이백십삼 퍼센트까지만 지을 수 있는 거예요. 더 이상 못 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백십삼 퍼센트입니다. 이백십삼 퍼센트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이게 막 사백 퍼센트짜리 뭐 아파트도 있다, 용적률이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러면 답답해서 못 살죠. 왜냐, 몇 아파트 면적에 사백 퍼센트까지 지을 수 있으니까. 그럼 답답해서 못 살죠. 그리고 주차 대수 보시면은 공동주택 이백칠십육, 이백, 이천칠백육십칠 대, 그리고 근생시설 이십칠 대, 그리고 총 이백, 이천칠백구십사 대입니다. 그러니까 계산을 해보면 약 일 점 사 대에서 오 대 정도 된다는 거예요. 되게 넉넉한 거거든요. 왜냐면은 요즘 아파트들은 막 일 점 이 대, 삼 대도 많은데 일 점 오 대면은 넉넉한 겁니다. 네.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입지 보고 계신데요. 아, 입지가 지금 좀 애매하죠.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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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껴있습니다. 청주의 중심에. 보시면 이거 청주 시내잖아요. 중심에 싹 껴있어요. 애매합니다. 근데 일단 보시면 여기 충북대학교 병원 앞에 지금 마우스 보이시죠? 네. 여기 앞에 그리니티 부지거든요. 네, 그리니티 부지도 가깝습니다. 넘어갈 수 있겠네요. 매봉공원에서 그리니티까지. 네. 보시면은 그리고 주변으로 학교는 좀 많습니다. 모충초등학교도 있고, 한솔초, 수곡초, 네, 수곡동 가깝고요. 이쪽 넘어가시면 퍼스트파크도 가깝고, 이렇게 넘어가면은 산남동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 키우기는 아, 그닥 좋지가 않죠. 산남동 이쪽이 좋고 뭐 지웰도 좋은데 여기는 아이 키우기 살짝 애매합니다. 뭐 학원이 그닥 많은 데는 아니니까 네. 네, 살짝 애매합니다, 위치는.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제일 순환로 가깝고요. 상당로 가깝고 사직대로 가깝고, 네. 위치는 이렇게 교통의 요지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네, 청주 시내가 바로 금방이에요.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시내가 가까운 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서청주 아이씨까지 좀 거리가 되죠. 차 타고 한 이십 분에서 십오 분 걸립니다. 지웰시티까지도 그렇고. 근데 그래도 주변에 뭐 오염 원인이 없기 때문에 그 아이 키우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염시킬 그런 요인이 없잖아요. 산업단지도 떨어져 있고. 근처에 소각장도 없습니다. 청주가 소각장이 많은 도시인데요. 근처에 소각장도 없어서 아이 키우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단지입니다. 지금 대단지죠. 좀 눈에 띄는 게 주차장이 지상에 있어요. 지상에 조금 들어가거든요. 차가. 이게 좀 문제점이 뭐냐면은 보통 우리는 다 지하에다가 차를 대려고 하잖아요. 그냥 이게 지상에 있으면 이거 지상에 있는 주-, 주차 공간들도 다 포함입니다. 주차 대수에. 그러니까 겨울에 보면은 뭐 지상이랑 지하가 둘 다 있는 아파트 사시는 분은 알 텐데 뭐 이제 겨울 보면은 지상은 차 한 대도 없고 지하에만 차가 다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좀 그렇죠. 지상에 여기 지상에 주차장이 있으면은 지상에 들어간 만큼 지하는 줄어드는 거니까. 네.
이 점 아쉽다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평면도 볼 건데요. 여기는 칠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삼십 평입니다. 지금 옵션이 있다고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아서 뭐 따로 옵션은 준비 안 했습니다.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걸 키워서 보도록 할게요. 네, 현관 들어오시면 일단 욕실이 있습니다. 좌측으로. 근데 이거 뭐 이게 당연한 거였잖아요. 한국 아파트에서. 근데 더샵이 그, 그, 그 개념을 깨버렸죠. 이번에 그린시티를 분양함으로써. 네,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욕실이 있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쪽 공간으로 해서 파우더룸, 파우더룸과 함께 공용 욕실도 준비하였는데요. 그게 너무 많이 들었지만 좀 아쉽습니다. 이 점은 더샵 보고 있는 게 좀 아쉽네요. 어쨌든 들어와서 방 두 개 있고, 네, 지금 붙박이장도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에어컨 같은 것도 넣으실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방이 두 개가 있고 거실 안방이 있습니다. 이거 당연한 거였죠. 이게 현관 창고가 있습니다. 좀 현관 창고 작은 점 좀 아쉽습니다. 신발장도 있고 뭐 현관 창고도 있습니다. 복도 창고도 있어요. 네. 복도 창고도 있고 여기가 지금 비어있는 공간인데 뭐 어떤 아파트든 여기 트기도 하는데 여기는 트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트는 공간, 비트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터서 쓰는 공간인데 비트 공간 아닙니다. 쓰지 마세요. 네. 복도 창고 있고요. 그리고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주방이 디귿자 주방이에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디귿자 주방이라서 동선 활용이 되게 편하고 냉장고장 있고 다용도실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은 삼십 평 치고 되게 넓습니다. 네. 욕실도 삼십 평 치고는 좀 멋있네요. 네. 보통 이렇게 일자로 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지으면 동선도 더 편하고 변기에서 일어나서 바로 손 씻고, 네, 동선도 편합니다. 이렇게 되면, 네, 이건 욕실이 삼십 평인데 이렇게 들어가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코니 있고 하양식 피나고 여기다 뭐 물건 두시면 안 돼요. 불나면 끝장입니다. 네, 이제 칠십사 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할게요. 네. 뭐 크게 차이는 없어서 뭐 많이 설명드릴 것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뭐 일단 다용도실이 좀 위로 끼어진 것밖에 뭐 차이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쪽에 지금 창문이 있습니다. 안방에 창문이. 네. 보통 이쪽에 안방에 창문이 들어가는 집들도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 좋은 게 침대를 보통 배치할 때 이쪽으로 배치하기도 하지만 이쪽으로 이렇게 배치하잖아요. 우리가 왜냐면 이쪽은 창문이 있기 때문에 통행을 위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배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창문이 머리 위에 있는 아파트는 춥습니다. 네, 근데 여기 창문이 지금 빠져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큰 차이 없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 평입니다. 팔십사. 기본이 되는 거죠. 네. 메인입니다, 여기가. 들어가 보시면 일단 복도 창고 있습니다. 왜 현관 창고라고 안 적어놨네? 네. 복도 창고 있고 신발장 있고 뭐 여기까지는 칠십사랑 거의 동일합니다. 근데 주방 팬트리가 문을 주방 쪽으로 냈어요, 지금. 네, 주방 쪽으로 낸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복도 창고랑은 다르죠. 주방 쪽으로 냈으니까. 그리고 뭐 그냥 알파룸이 있습니다. 알파룸. 네. 알파룸이 좀 작은데요. 지금 옵션으로 이렇게 방으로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네. 알파룸 좀 작은데 이 점 아쉽고요. 네. 근데 이걸 방으로 만들면 주방 팬트리는 포기하셔야죠. 네. 근데 이렇게 구조가 들어가면 식탁 놓을 공간이 넉넉한 점은 좋습니다. 네, 디귿자 주방입니다. 완벽한 디귿자 주방이고요. 냉장고장과 함께 다용도실도 딸려 있습니다. 비슷합니다. 칠십사랑. 그리고 뭐 안방 있고 발코니, 실외기실, 그리고 드레스룸은 살짝 작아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욕실이 있습니다. 네, 이제 팔십사 비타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B타입입니다. 뭐 큰 차이는 없고 이렇게 뒤집어졌네요, 집이. 네. 이거 현관창고 있고 뭐 큰 차이 없습니다. 네. 뭐 따로 크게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창문이도 있고. 네. 아, 그리고 이쪽에 지금 알파룸이 사라졌죠? 네, 이쪽이 좀 땡겨졌습니다. 이게 늘려가지고 알파룸 넣었었는데 좀 땡겨진 점 아쉽습니다. 네, 그 점이. 알파룸 원하시면 A타입 청약 넣으셔야 됩니다. 네, 알파룸 없는 점 살짝 아쉽네요. 네, 가장 큰 겁니다. 사십이 평. 네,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지금 기대가 됩니다. 한번 같이 즐겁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현관으로 들어가 보시면 현관에서 다용도실까지 지금 통하는 문이 있습니다. 이게 되게 특이한데요, 지금. 저도 이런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 생각을 했을까. 네. 아, 이거 신기하네요. 그리고 현관 창고. 그리고 지금 신발장이 좀 더 길어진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길어지면 뭐 좋긴 하죠. 네. 신발 많으신 분들은 놓기가, 신발 놓기가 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신발장이 작으면 이 정도 넉넉해서 신발 놓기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들어와 보시면 일단, 그리고 현관 창고 입구 바로 이게 욕실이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욕실 들어가는 거 좋은 것 같고요. 중문 선택하실 수 있고 옵션, 그리고 붙박이장 선택하실 수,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이에서. 그리고 또한 뭐 침실 냉매 매립 배관, 배관을 넣으실 수 있고 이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넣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옵션이 저희 아까 팔십사 제곱미터, 칠십사 제곱미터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네, 옵션 설명은 간단하게만 드릴 거예요. 그 들어와 보시면 복도 창고가 있습니다. 복도 창고 좋고요. 바로 침실 일이 있습니다. 네, 얘는 붙박이장 옵션이 따로 없습니다. 입주하시면 써서 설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뭐 에어컨, 여기도 배관 들어가고 매립 배관. 그리고 이제 주방 팬트리가 또 따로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긴 좋은 점 현관 창고 따로, 복도 창고 따로, 주방 팬트리 따로예요. 이러면 좀 더 공간이 넉넉하죠. 네. 그리고 들어가 보시면 지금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도 넉넉하고요, 공간이. 그리고 거실 옆에 그리고 안방 사이에 방이 한 개가 낑겨서 들어갔습니다. 낑겨서 들어갔어요. 네. 이 방도 지금 통합형 평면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안방하고 이, 이 방을 합칠 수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문이 들어가겠죠. 네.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건 합칠 수 있어요. 좀 사십이 평 제가 설명을 살짝 드리면서 넘어갈게요. 왜냐면 좀 옵션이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평면이 크게 크게 바뀌기 때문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일도 넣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 보시면 발코니 그리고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연속으로 두 개가 있고요. 드레스룸 두 개 사이에 지금 파우더룸이 껴있고 욕실 뭐 크게 달라진 거 없고 알파룸이 작게 한 개 꼈습니다. 근데 지금 드레스룸하고 알파룸하고 통합시킬 수 있는 옵션도 있습니다. 네. 다 선택하실 수 있고 드레스룸에 제습기까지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 대신에 드레스룸하고 알파룸을 통합시키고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야지만 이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안 봤죠? 주방 팬트리 있고 냉장고장 있고 십일자 주방입니다. 이게 디귿자 주방보다 더 좋은 건데요. 왜냐면은 디귿자 주방 팔십사 제곱미터 쓰면 되는데 왜 안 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왜 안 쓰냐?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기는 사십이 평이다 보니까 공간이 넉넉하니까 십일자 주방에 사용됐습니다. 이러면은 양쪽으로 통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편해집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다용도실만 보면 이제 끝인데요. 일단 뭐 오 번, 이 오 번 옵션 궁금하실 분 있으실 것 같은데요. 포레나 펫 프렌즈 인테리어, 그러니까 펫, 그러니까 이렇게 펫, 애완동물 씻길 수 있는 공간이 들어갑니다. 이쪽 너무 좋네요. 네. 애완동물 있으신 분들은 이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애완동물 씻길 때 여기서 씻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뭐 다용도실 넉넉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고 현관하고 통합니다. 이게 사십이 평인데 제가 오십 평처럼 공간을 활용을 되게 잘했어요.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끝나면 뭔가 서운하잖아요. 일 퍼센트 부족해요. 여기서 끝나면. 그래서 이제 청약 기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순위 이제 곧 청약이거든요. 네, 오늘이 십이 일인데 지금 날짜 보시면 곧 청약, 청약이거든요. 네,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일 순위 해당, 해당 지역, 청주시 지역 판단 기준이 청, 해당 지역은 청주시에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하신 분, 기타 지역은 청주시에서 산다고 무조건 해당 지역이 아니에요. 청주시에서 일 년 미만 거주하거나 충청북도 다른 지역에 살고 계신 기타 지역입니다. 연령은 뭐 만 십구 세 이상 그리고 만 십구 세 미만 세대주 청약 신청 가능하시고요. 일 순위 세대주만 청약 가능하십니다. 청약통장 기간 확인 이십사 개월 이상 경과하셔야지 일 순위 되실 수 있습니다. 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그러니까 칠십사 에이, 비, 팔십사 에이, 비는 청주시 및 충청북도 이백만 원 있으셔야 되고, 광역시 이백오십, 서울하고 부산은 삼백입니다. 그 칠십사 비 여기도 똑같죠? 네. 네, 뭐 볼 거 없을 것 같고, 오 년 내 당첨 사실 확인, 당첨 사실이 없으셔야 됩니다. 세대원 포함해서. 주택 소유 여부, 무주택자 및 일주택자 가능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분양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사 에이 타입 삼억부터 삼억 삼천, B타입 삼억부터 삼억 삼천, 팔십사 에이 타입 삼억 오천부터 삼억 팔천, 팔십사 비 타입 삼억 사천부터 삼억 팔천, 백사 타입 사억 일천부터 사억 오천입니다. 그리고 청약 날짜 한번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아까 청약 날짜를 못 넣어드린 점 죄송합니다. 네, 청약 날짜가 지금 제가 살짝 미스를 해서 안 들어갔는데요. 일정 보시면은 특공이 십사일 월요일, 그러니까 다음 오늘이 십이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 날 찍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청약. 십사일 월요일이 특공, 그리고 십오일 화요일이 일 순위 해당 지역 청주시 일 년 이상 거주자, 그리고 십육일 수요일 일 순위 기타 청주시 일 년 미만 거주자, 그리고 충청북도 다른 지역 거주자, 그리고 십칠일 목요일 날 이 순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월, 화, 수, 목 들어가는 거고, 이십삼일 수요일 날 운명의 날 당첨자 발표 날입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단 즐겁게 보셨다면 매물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또 궁금하신 아파트나 매물 있으시면 꼭 댓글로 달아주시고, 저희 채널 정보 보시면은 매물왕 카카오톡 센터가 있는데요. 그 센터에 가셔서 저희한테 상담하면 상담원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